진료노트의 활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료노트 기능의 활용은 외부에서 진료 회신서라든가 아니면 처방전 같은 거 이지스로 넣을 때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먼저 메뉴를 찾으셔야 될 텐데요. 이런 메뉴 단축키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. 단축키 이렇게 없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. 그래서 진료노트를 처음 사용하신다면 우선 단축 버튼부터, 아이콘부터 꺼내야 되겠죠. 그래서 단축 아이콘은 편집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진료노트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되고요. 나왔죠? 요게 진료노트 메뉴입니다. 그래서 이 단축 아이콘을 누르시고요. 이전에 스캐너가 지원이 돼야 되겠죠. 프린터가 직접 연결된 프린터에 스캐너 설정이 돼 있어야 되고 당연히 스캔 기능이 있어야 되겠죠. 원격으로 연결된 컴퓨터에서의 프린터는 안 됩니다. 그래서 프린터는 반드시 직접 연결된 것만 사용하셔야 되고, 이 진료노트 창을 잠깐 보시면 여기가 파일, 그래서 이미지 파일을 먼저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 파일 형태로 된 문서라고 한다면 이미지로 넣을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화면 캡처, 저희가 화면 캡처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화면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지금 캡처한 스크린샷이 화면에 들어가는 기능이 두 번째 기능입니다. 요거를 삭제할 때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고 삭제하기 누르시면 되고요. 지금은 세 번째 스캐너를 하는 거기 때문에 파일 형태라든가 스크린샷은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. 맨 위에 있는 것은 이 톱니바퀴 진료 노트입니다. 기본 색상과 기본 도구를 뭐로 할지 요게 선택이 되고요. 그래서 지금 펜으로 돼 있죠. 그대로 놔두면 되고, 스캐너의 그 세팅은 요 아래쪽 스캐너 세팅을 하면 되고요. 사용할 수 있는 스캔도 이렇게 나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요게 있어야 스캔이 됩니다. 잡혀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. 취소. 스캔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지금 문서를 스캐너에 넣으신 다음에 세 번째 스캐너 모양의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눌러보겠습니다. 스캔에 대한 먼저 그 화면이 나오고요. 문서가 총 3장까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 이렇게 스캔 누르시면 스캔 모델에 따라서 화면이 다르겠지만 이렇게 기본 설정 화면이 나오고요. 일단 먼저 아셔야 될 건 이 해상도인데요. 해상도는 약 100에서 한 200 정도면 충분합니다. 너무 높이면요, 파일만 커집니다. 그래서 많이 사용하는 경우엔 결국 메모리를 잡아먹고 저장 공간을 잡아놓겠죠. 이 자체도 이지스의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약 150에서 200 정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고해상도 문서와 반드시 심전도라든가 이런 경우에 한 300 dpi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이 이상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단순 문서이기 때문에 150으로 만들고요. 일단 스캔을 하겠습니다. 스캔. 스캔하는 동안 이 각 스캐너마다 제공된 이 팝업 창은요, 제공되는 프린터의 매뉴얼을 보시고 각각의 환경 설정 값, 수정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가만히 기다리시면요, 스캔이 끝나면 이 팝업 창이 저절로 닫힙니다. 그때까지 잠깐 기다리셔야 돼요. 네, 됐습니다. 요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긴 문서로 볼 수 있고요. 약간 위아래가 안 맞죠? 삐뚤삐뚤합니다. 요거는 스캔하실 때 위치를 맞추셔야 됩니다. 높낮이. 그래서 이거 프린터 사양마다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뭐 비교적 이 정도는 볼만하죠. 그래서 이렇게 스캔된 문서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문서를 스캔하기 위해서 잠시 제가 자리를 비울게요. 스캔할 문서를 다시 스캐너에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한 번 더 스캔 누르시면 되고요. 요게 세 장까지 가능합니다. 한 일자에. 물론 날짜가 바뀌면 또 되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. 세 장 이상은 한 번에 안 들어간다는 거. 다시 스캔 누르시고요. 보시면 알겠지만 뭐 해상도 150 dpi 요거 괜찮죠? DPI 단위는 이제 영어로 얘기하면 dot per inch거든요. 인치당 도트 수기 때문에 결국 해상도를 얘기하는 거고요. 그랬을 때 문서에 최적화된 해상도를 한 150 정도 가동력이 있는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됐습니다. 두 번째, 첫 번째, 두 번째. 하나 더 할 수 있겠죠? 이렇게 해서 끝냈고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날짜 있잖아요. 일자별 조회에서 이렇게 만약에 2월 7일, 2월 8일, 2월 9일 이렇게 했으면 이 스캔이 어떤 문서인지 잘 모르겠죠. 그래서 마킹하는 법이 있습니다. 그걸 가르쳐 드릴게요. 먼저 날짜를 클릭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고칠 수 있는, 추가할 수 있는 명칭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회신서 이렇게 하시고 중앙대 하고 날짜, 뭐 받은 날짜를 간단하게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이게 뭔지 확실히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OK 누르시면 이렇게 바뀌죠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닫으시면 안 됩니다. 제일 실수 많이 하는 게 닫으면 저장이 안 되거든요. 최종 저장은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. 됐죠? 이 저장 버튼 꽉 확인하세요. 추가로 여기 툴바 버튼들이 있는데 요거는 요걸 캡처하거나 또는 일정 부분 잘라서 이미지를 넣고 마킹하는 도구입니다. 예를 들어서 연필 도구를 누르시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이렇게.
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돌리는 기능이겠죠. 이렇게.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취소하고 싶으시면 더블 클릭하시면 되고요. 이 편집된 부분을 마킹, 예를 들어서 어떤 글자를 삽입한다. 그러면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도형을 삽입하고 마킹을 한다. 요걸 반영하고 싶으면 저장을 꼭 누르셔야 됩니다. 지금은 하지 않을 거니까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진료노트가 지금 제가 가르쳐서 그런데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즉 회색 바탕에 글씨만 써 있죠. 이걸 만약에 이 상태에서 창을 저장하고 저장을 눌렀죠. 그래서 닫기 하고 이 상태에서 환자를 한 번 더 저장을 완료를 눌러주세요. 스캔을 끝난 다음에. 자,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렇게 진료노트가 있는 환자는 색깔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. 회색 바탕이 아니라 파란 바탕에 글씨가 써 있죠. 그리고 차트에 보시면 이 완료에 보시면 여기 요게 바로 진료노트가 있는 환자랑 없는 환자랑 표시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 환자는 진료노트가 이제 생성이 돼서 아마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. 여기 있죠? 네. 진료노트가 있던 환자입니다. 그래서 과거에 진료노트가 있는 환자인지 없는 환자인지는 이 column을 보시면 되고요. 이 column에 대해서도 질문이 많았어요. 그래서 요거는 요 같이 아이콘 똑같죠? 진료노트가 하나라도 있는 환자. 진료 볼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진료노트는 저는 이제 외부의 진료 결과 회신서라든가 중요한 외부의 어떤 의무기록, 그리고 외부 처방전 이런 것들을 스캔해서 보관하는 용도로 많이 쓰는데요. 개발팀에서는 이 진료노트의 그 메모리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하지만 저는 워낙 이걸 또 많이 사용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래도 너무 여러 가지 자료를 많이 넣는 기능으로는 하지 마시고요. 이미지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래도 DB resource를 많이 잡아먹습니다. 그래서 진료 결과지라든가 뭐 검진 결과지, 처방전 이런 거를 저장해 놓는 데는 아주 좋은 기능 같습니다.